앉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얼굴 근육 미세 조정칩 넣으러 오신 거잖아요. 어떨 때 쓰려고 넣으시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할 일이 많으시구나. 그럴 때마다 약간 좀 표정이 너무 굳어서. 음. 네, 맞아요. 저희가 넣어드리는 요 미세 칩은요, 얼굴 근육들에 아주 미세한 칩을 넣어서 이제 핸드폰과 연동될 수 있게 해드릴 건데요. 핸드폰에서 약간 온화한 미소 혹은 밝은 느낌 정도의 좀 이해하기 쉬운 단어들로 옵션을 걸어뒀어요. 그걸 누르면 내가 어떤 말을 하던 어떤 행동을 하던 약간 얼굴에서 풍겨지는 분위기나 뉘앙스나 이런 게 약간 즐거운 쪽으로 약간 미소를 띤 것처럼 보일 수 있게 네, 그렇게 유지를 해주는 근육 미세 조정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말씀해주신 대로 뭐 프레젠테이션이나 아니면 뭐 사진 찍는 날 사진 찍을 때 좀 눈을 또렷하게 뜨고 계속 미소를 지어야 하는데 얼굴이 계속 굳는다던가 눈을 자꾸만 작게 개슴츠레 뜨게 된다거나 버릇처럼 그럴 경우에 이제 좀 도움을 주기 위한 그런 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 날에도 많이 이용을 하시고 아니면 정말로 일상생활에서 너무 내 얼굴이 조금 울상이다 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잘 때 미세 조정 칩으로 그렇게 근육을 웃는 얼굴로 만들어 놓고 주무세요. 네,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상생활에선 자연스러운 표정이어야 하니까 아침에 그 칩 조정 밸런스를 다 꺼버리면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원래 내 얼굴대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밤마다 자꾸 이제 웃는 얼굴을 해놓으니까 약간 낮에 전체적인 표정이 조금 밝아지는 그런 효과도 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뭐 성형수술처럼까지 얼굴을 드라마틱하게 바꿔주는 건 아니지만 살짝 눈을 조금 더 또렷하게 뜬다든지 입꼬리를 살짝만 올려놓는다든지 하는 미세한 조정도 또 가능하긴 해요. 네, 그리고 요 정도 조정은 이제 또 따로 탭이 있어요. 표정을 위한 게 아니라 살짝 내 얼굴을 좀 눈을 또렷하게 뜨고 약간의 입꼬리가 올라간 그걸 유지하고 싶다 하는 거는 조금 그 강도를 낮춰둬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는 약간 또렷한 표정을 유지해주지만 그렇다고 내가 슬픈 감정을 느껴서 슬픈 얼굴이 되었는데도 이렇게 미소가 지어진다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게 일상생활 탭이 따로 있어요. 거기서 또 조정하시면 약간 좀 고민이 되시는 부분들을 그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아주 잔 주름들, 미세한 주름들까지는 조정이 안 되는데 깊은 팔자주름이나 깊은 이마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것 또한 시술처럼 완전히 드라마틱하게는 아니고 약간 살짝 조금 당겨서 조금 펴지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다 얼굴에 칩을 넣어드릴 거니까 그런 정도 조절 같은 거 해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는 거는 나중에 핸드폰에 연동해서 거기 안에서 조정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바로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없는 주사를 이용해서 넣어요. 네, 주사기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 안에 이제 액체랑 미세한 칩이 들어있고요. 그거를 이제 그 전에 바늘로 살짝 모공을 뚫어서 모공을 이용해서 이제 얼굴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이제 얼굴을 살펴볼 건데 이 바늘이 찌르는 정도가 평균 모공 사이즈보다 훨씬 작아요. 근데 또 만약에 모공이 워낙에 진짜 애기 얼굴처럼 모공이 작으신 분이다 하면은 요게 또 조금 모공을 키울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먼저 살펴보거든요. 근데 보통 피부 되게 좋다 하시는 분들의 모공보다도 작은 바늘이라서 괜찮긴 할 텐데 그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꼼꼼하게. 네, 그래도 모공이 많이 늘어진 편은 아니시긴 하네요. 네.
턱 쪽도 괜찮고 이마 쪽도 괜찮네요. 눈가나 뭐 C존이나 T존 다 괜찮고요. 유독 모공이 작은 그런 부분이 또 따로 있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는 않으시고 대체적으로 다 모공 사이즈가 비슷하시고 보통 모공이 넓은 요 코나 아니면 요쪽, 네, 요런 데도 작으신 편이지만 바늘이 닿기에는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제 바늘로 먼저 뚫어볼게요. 그래서 자, 따끔합니다, 조금. 네, 근데 그렇게 아플 정도는 아니에요. 살짝만 따끔해요. 네, 어떠셨어요? 조금 따갑죠? 네, 그래도 되게 잘 참으시는 편이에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준비된 주사기로 자, 이렇게 요 안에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칩들이 들어있거든요. 잘 두드려서 활성화를 시키고, 자, 얼굴에 좀 넣어볼게요. 모공마다. 네, 다음 주사기 주세요. 네. 이것도. 네. 네, 좋습니다. 잘 들어가도록 살짝 두드려 줄 거예요. 네, 칩이 모공 속으로는 이렇게 주사기로 쏘자마자 잘 들어가는데 그 안에서 더 깊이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좀 두드려 줄게요.
양쪽을 나눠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드릴 때 얼얼하거나 따갑거나 하진 않으시죠? 원체 바늘도 작고 그래서 괜찮으실 거예요. 네. 눈 주변은 워낙에 또 근육이 미세하게 많이 사용돼서 한 번씩 더 할게요. 이쪽에. 네, 눈 감아보시고. 네, 좋습니다. 모공을 그렇게 넓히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건드려졌으니까 자극이 가라앉을 수 있게 진정 젤도 발라드릴 거고 그 전에 약을 살짝 발라드릴게요. 모공 진정도 잘 시켜주고 그리고 또 안에 들어간 칩이 더 원활하게 자리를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약이에요. 네. 이렇게 잘 적셔서 얼굴 전체를 이렇게 쓸어서 잘 발라줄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로에 젤을 좀 듬뿍 얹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얼굴 전체에 이렇게 얹어드리고, 시원하시죠? <laughs> 네. 그다음에 그 위에 거즈를 한번 싹 얹고 그 위에도 한 번 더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얹어드리고, 극강의 진정을 위해서 이 위에 이렇게 얹듯이 해서 네, 이렇게 얹어드릴게요. 잠깐 대기하시는 동안 제가 얼굴 근육에 어디 어디에 얼마만큼의 칩을 넣었는지 좀 작성을 하고 요거 팩 다 끝난 후에 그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결과지 따로 챙겨드릴게요. 지금 보면 쪽에 이게 아무래도 사람이 생김새가 좀 다 다르다 보니까 제가 조금씩 넣어드리는 양이 부위마다 다 다르거든요. 걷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드리고 지금 두드리지 마시고 원래 이제 화장품 바르면 좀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시키잖아요. 근데 지금은 일단 진정이 목적이고 안에 칩이 방금 들어갔기 때문에 손으로 두드리시거나 만지시는 것보다는 그냥 잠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남은 거 좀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두드리시는 건 상관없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다 날아가긴 할 건데 일단은 이 상태 그대로 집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모바일 그 어플은 다운받으셨죠? 들어오시기 전에. 네, 거기에 이제 열어보시면 고객님 성함의 이니셜이 네, 그거 3개 소문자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276492. 네, 맞아요. 거기다 넣는 거예요. 네. 확인 눌러보시면 네, 이제 지금 돌아가고 있죠. 조금 기다려보세요. 네, 얼굴 모양 떴죠? 네, 거기 위에 보시면 이제 조금 중요한 날과 일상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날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표정을 내가 운상으로 고정해도 괜찮은 날, 그러니까 발표하거나 사진 찍거나 이럴 때. 근데 뭐 이것도 금방 모바일로 켜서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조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지만 뭔가 좀 분명하게 표정을 고정시켜놔도 괜찮을 때 그렇게 활용을 하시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이쪽 그쪽 탭으로 눌러서 조금 더 또렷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주무실 때 웃는 얼굴로 주무시고 싶다고 하시는 거는 특별한 날용으로 해놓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너무 미미해서 자는 동안 고정되는 걸로 낮에 약간 효과를 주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활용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